찍고 찍고 올게요.
좋은데?
음, 좋은데?
아, 욕조가 귀엽네.
덮밥 빨리 나왔으면 좋겠다.
음, 근데 맛있다. 좀 짭짤해.
완전 기름지다.
응. 아, 장어의 히레 부위구나. 장어 등심? 그런 부위? 아니면 등심을 감싼?
계란말이는 거의 뭐 삼백육십 도 찍어주지. 내가 좋아하는 거니. 음,
되게 부드럽다.
음, 엄청. 음.
뿅.
진, 진짜 많긴 하네. 숯불향 나.
응.
대박.
어, 하나 여기다 올려서 찍어봐. 진짜 부들부들하다.
음, 엄청.
짠.
Yes. 어. 음, 열 시에 와서 열 시 십사 분.
어, 되게 더 많아졌어.
어? 어? 뭐야?
그치?
이 시간에 왜 이래?
はい、ジンギスカンです。こちら上肉はちょっと大きいので焼いた後に切って召し上がりください。で、ニンニク唐辛子タレに。
짠이나 할까?
어, 좋아요.
<laughs> 짠.
그래?
응, 기가 막힌다. 너무 좋다. 이 시간인데 막 넘어가네. <laughs> 음식이.
잘 구워야 된다는데 엄마가 잘 굽고 있는데 이게 먹으면 맥주 너무 맛있다.
이거 너무 맛있어.
응.
양파도 맛있어.
아, 우리 디저트까지 먹어야 되는데. 뭐, 크림 브륄레? 안 될 것 같아? 그거? 그 아직은 가능.
응, 응, 된다.
오, 오,
응, 어, 딱 좋은 것 같아.
오,
오, 미쳤다.
오, 오, 오. 달고나 같은데?
음. 아, 근데 은근 매력 있네. 아, 근데 달고나 같다. 약간 쓴, 음.
그죠? 이게 위에 있는 얘가. 아, 날씨 너무 좋다.
아, 한국 그다음에 비건.
이건 닭다리인가?
그다음에 닭다리. 닭다리 괜찮은데.
응.
그다음에 beef.
닭다리를 많이 먹더라고요.
응. Rice marinade.
응.
그리고 매운맛이 오 단계?
오 단계. 응. 오 단계 먹어도, 응.
괜찮대? 그럼 오 단계로 하지 하고 나는 스몰 할 거고.
밥이요?
응.
어, 나 완전 스몰.
에다가 난 치즈 올릴 거야.
나 눈 치즈 안 올려.
어, 치즈 싱글?
아, 치즈 올려야겠다.
어, 올려서 먹어봐.
응.
아, 칼이 더 핑크야?
브로콜리. 알코올, 나 클래식.
나.
응. 내 브로콜리.
우리 맥주, 네 맥주.
내 맥주. 아직 안 왔네? 없는 줄. <laughs> 손 걷어붙이고 먹어요.
근데 또 이렇게 찍으니까 술이 와야 완성이 될 것 같은 느낌인디.
어, 또 그런 느낌스.
します。生ビールとレモンサワーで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します。
예. 짠.
너무 맛있어.
어.
아, 이거 닭이 생각보다 조금 들어있구나. 아, 금손수로겠네.
일단 프로틴 마저 먹어요.
맛있다. 맛있어. 너무 좋아.
음. 우와, 줄 진짜 길어.
귀여워.
여기 앞에 너무 예쁘다. 귀여워. 예쁘다.
열심히 쇼핑해야겠구나.
너무 웃겨.
같이
<laughs> 골드짐에서 이렇게 살 일이냐고. 너무 웃겨.
날씨
날씨 너무 좋은데?
지금 햇빛 딱 미쳤어.
헉, 날씨 최고.
색깔 너무 이쁘다. 맛있겠다. 나 혼자 카페 온 것 같아. <laughs> 혼자 떠다니는 애처럼.
왜 누가 옆에서 훔쳐먹고 있어? 맛있지? 이게 맛있네.
이거 안 먹으면 안 되네, 여기서. 너무 잠겨. 충전해야겠다. 꽃가루 눈 같은데 찍히는 건가 안 찍히는 건가?
오징어 새우, 이건 오징어 새우가 들어간. 그냥 야키소바 하나랑 음.
오코노미야키 하나.
이게 이 앞에가 더워서 어쩔 수 없어.
어. 짜잔.
좀 나아?
응. 맛있겠다. 예. 역시 스스키노는 밤이지.
닭꼬리 있어요?
음, 세상에 시키는데 정신없어서 메뉴판을 또 안 찍었잖아.
닭껍질을 내가 시켰나 모르겠네. 닭껍질 맛있네.
홋카이도 언제 왔어요?
어,
어, 어제 왔나?
어제.
Yesterday?
어, 어제.
어, yesterday. 응, 어제. 무슨 이, 이틀 지난 줄 알았어, 너무. 어, 우리 한 게 너무 많아서 그래.
어제 어제?
어제. <laughs> 맛있겠다.
맛있어.
맛있다.
그 뭐지?
하나 먹어봐도 돼요?
그럼.
그럼 환영이야.
두 개 먹어도 되고 하나 더 시켜도 돼요.
음! 맛있는데? 괜찮아?
응.
돼지 간 냄새 나네.
응, 그치?
그냥, 응. 음.
그렇게 맛있지?
아, 맛있다가 뭐지?
맛있다.
오이시.
おいしい.
오이시. 오이시.
맛있어요. おいしい.
오이시. Yes.
어제 말고 그저께 온 것 같지 않아요?
그죠? 나 오늘은 이틀 보낸 느낌이야. <laughs>
세상 알차게 보내서 그래.
어.
이렇게 알찰 수가 없다.
응. 그래서 어, 어제 왔다고 그래서 우리가 어제 왔다고? 막 이런 생각했어.
나도 말하면서 응? 어제가 맞나? 너무 일본 같죠?
응. 일본.
여기였나?
여기.
막상 오니까 되게 조그마해.
아, 생각보다 많은데?
이 정도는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너, 응.
높낮은?
<laughs>
어? 너무 예쁜데? 미쳤는데?
저기 보라색 진한 데서도 찍어줘야겠다.
그러니까.
뭔지 모르겠지만 재밌는 샷이. 완전 애기 애기 애기. 라벤더를 드디어 마음껏 볼 수 있군. 짜잔! 라벤더 가득한 곳에 왔지롱.
미쳤다.
짜잔!
어, 여기 끝까지 나.
여기 상남자의 스타일인지 알겠어.
음, 물 봐. 너무 예쁘다.
응. 들어가 들어가.
두루가 두루가. 역시 삿포로는 겨울이지. 오. 완전 커.
使えないからセパレートでひゃくえん引くようにしてあげてる。
저.
よんひゃくごじゅうえんがさっき見たんです。 여기 계실 분이 아닌 것 같아. 약간 사람들이 되게 좀비처럼 저로 걸어가지 않냐? 이것이 친구 안기.
네이크로브 최대끼.
둘이 있으면 행복하기.
<laughs> 예.
나는 나마비루. 나마비루, 이, 나마비루. 나마비루? 아니, 먹고 있었어, 사람들.
아,
아니, 그,
<laughs> 귀여워.
봐봐.
아, 빵.
맛있게 해주세요.
Thank you. 감사합니다.
나. 이게 사과리라고 했던 거 같고.
어, 되게 비싸게 생겼다, 근데 되게.
그러니까. 그 양념이 다를 거야, 아마.
빛깔 보소.
골라겠어요.
참 그지? 얘 맛있, 이거 맛있겠다.
어. 이렇게 마시는 게 초점을 잡으라고. 맛있어. 어, 이거 엄청 뜨거워. 아이고, 너무 막 났다. 어, 꽤 많네.
예쁘다.
야, 우리 팔아도 되겠다.
약간.
얼마에 팔아야 돼? <laughs> 얼마에 팔? 어머. 싫어. 어, 싫어. 음.
아무 간이 안 되어 있긴 해.
슈퍼 스윗이래. 된다. 미쳤어.
야, 지금 지려. 장난 아니야.
와, 역시 공.
좀 시원했어도 맛있었겠다.
우와.
이거 밑에 한번 떠서 빼준다.
어이구, 어이구. 음.
그냥 사라지지.
어. 진짜 맛있네.
No, because the traffic's going this way.
됐고, 내가 먹은 거나 찍어야겠다. 내 구.
내 나마비루. 나마비루.
참 열심히 살아.
그럼.
지금 고기 추가 왜 하는지 깨달았잖아. 생각보다 너무 없네.
나 지금 고기 많다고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아, 진짜로? 아, 내게 좀 적었나?
그런가? 와사비 추가하느라 조금 적게 넣었나?
그런 걸로? 아, 너무 웃겨.